안녕하세요. 날씨온 임하정입니다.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우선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 이십칠일 비가 내리겠고요. 이후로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가끔 구름 많이 지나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 지역의 날씨입니다. 서울에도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 사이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낮 동안에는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의 기온 분포 보이면서 평년 이맘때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지금까지 십일 예보였습니다.